날마다 성경읽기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시편 이십사 편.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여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셀라. 아멘. 시편 이십삼 편은 우리 믿는 이들이 매우 좋아하는 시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실제 삶에서도 과연 그러할까요? 여호와를 진정으로 나의 목자로 여긴다면 나는 그분의 양이라는 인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내 삶에서 철저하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나의 목자에게서 오는 위로와 힘은 전혀 없습니다. 혼자 그려보는 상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푸른 초장도 잔잔한 물가도 모두 그림의 떡일 뿐입니다. 목자의 음성에 따르지 않는 양들은 그분에게서 나오는 좋은 것을 누릴 수 없습니다. 게다가 그분과 함께 살 수도 없습니다. 목자이신 여호와를 따라가며 그분의 얼굴을 구하는 자라야 그분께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말한 잇따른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시편 이십사 편 오 절과 육 절입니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아멘.
여호와를 찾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실제 우리의 생활 속에서도 우리의 위로와 힘이 되심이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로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다윗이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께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고 고백하였는데 우리에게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눈과 우리의 환경을 바꾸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호와를 찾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오니 온 종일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게 하시고 흥얼거리며 노래하게 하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